사랑하는 반려동물에게 먹이 싫은 사료, 여러분은 드실 수 있으세요? 내 입에 넣기에 꺼려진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람이 먹을 수 없다면 반려동물도 먹을 수 없습니다. 펫푸드궁 동결건조 자연식은 일반적인 사료와 무엇이 다를까요? 하나, 열 건조보다 우수한 동결건조 방식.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 원재료를 마이너스 20도 이하의 온도로 동결시키고 감압함으로써 수분을 승화시켜 건조하는 방식으로 진공처리로 생산됩니다. 손실 없는 영양소, 높은 기호성, 부드러운 식감, 우수한 보존력. 일반적인 열건조와 달리 고온으로 인한 원재료의 영양소 파괴가 없습니다. 제조 과정에서 원재료 고유의 풍미가 사라지지 않아 기호성이 높습니다. 열 건조와 달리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식감이어서 어린 반려동물이나 소형 반려동물, 노령 반려동물까지 먹기 수월합니다. 수분 함량이 낮아 방부제 등 인공 첨가물을 넣지 않아도 미개봉 시 비교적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둘, 재료가 좋으니 기호성도 좋을 수밖에. 일반적인 사료는 순살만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값싼 잡육과 내장을 섞어 필수 영양 밸런스를 맞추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펫푸드궁 동결건조 자연식은 잡육과 내장을 섞지 않고 순살고기와 신선한 야채로 반려동물의 영양 밸런스를 맞춘 사료입니다. 셋, 그레인 프리 무곡물 사료. 펫푸드궁 동결건조 자연식은 반려동물의 곡물 알레르기를 최소화하기 위해 옥수수, 밀, 쌀 등을 사용하지 않고 만든 무곡물 사료입니다. 넷, 보존제 0% 플러스 개별 포장 플러스 이식컷. 펫푸드궁 동결건조 자연식은 보존제를 넣지 않은 무방부제 제품으로 낱개씩 포장되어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다섯, HACCP 인증 플러스 생산물 책임보험, 안정성 높은 국산 사료 믿고 급여하세요. 여섯째, 명확한 재료와 함량. 펫푸드궁 동결건조 사료는 사용된 모든 재료의 함량을 제품 패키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저 동물이 아닌 나의 가족 반려견, 반려묘의 평생 주식, 내 입에 넣을 수 있는 음식만 주세요.